찍사홍의 지구답사, 오늘 가볼 곳은 이름도 재밌는 과천 과천지구입니다. 삼 기 신도시 중에서 여기가 입지 최고다, 다들 이렇게 말하는 곳이죠. 하지만 저는 돈, 투자 이런 관점을 떠나서요, 실제로 거기 들어가서 살기 좋을까, 바로 요 부분에 집중해서 꼼꼼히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출발하시죠. 이 마을이 왜 최고 입지냐? 바로 이렇게 사 호선이 <laughs> 세 개씩 뭐 줄줄이 사탕처럼 관통하는 신도시입니다. 이런 데가 있습니까? 이런 데가 없어요. <laughs> 교통이 너무 좋습니다. 자, 내비로는 선바위역 또는 경마공원역, 대공원역 아무데나 찍고 가셔도 됩니다. 과천 과천지구 이천이십구 년 예정되어 있고요. 공급 세대는 만여 세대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예상 공급 일정 이천이십오 년, 그러니까 올해 택지 조성 및 신도시 착공 시작한다고 되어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소식은 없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주택 착공을 시작하고요. 이천이십구 년 첫 아파트 분양을 시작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천삼십 년 말에 민간 분양을 시작하고요. 이천삼십일 년에 첫 입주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분양 물량은 약 일만 호가 분양될 예정이며 이 중 공공분양이 사천사백 호, 민간 분양이 이천구백 호다. 자, 이거는 아파트 얘기죠. 이번 시간엔 단독 필지를 더 중심으로 해서 그 입지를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호갱노노 들어가서 주변 개발 상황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과천 과천지구가 이렇게 있고요. 바로 위쪽으로 서리풀 이 지구가 붙어 있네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양재 아이씨 밑으로 서리풀 일 지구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지난번 영상에서 충분히 분석했죠. 네, 필요하신 분들은 이어서 보셔도 좋겠습니다. 철도 개발 상황을 보면 어마어마합니다. 이미 지금 사 호선 이렇게 세 개가 지나가고 있는데, 아, 여기가 아니죠. 여기죠. 위례 과천선 뭐 이런 것들이 계속 또 연결됩니다. 또다시 이쪽 어딘가에 지하철역이 들어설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죠. 하지만 그 정확한 위치와 계획 같은 것들은 전부 다 미정입니다. 자, 어쨌거나 전반적으로 봤을 때 진짜로 교통의 요충지다. 그것만큼은 부정할 수가 없네요. 자, 이번에는 찍사홍의 주거독립 팔지도 위에 토지 이용 계획도를 갖다가 뜯어 붙였습니다. 제가 예전에 답사했던 과천 뒷골 마을이 이쪽에 살짝 붙어 있고요. 바로 그 밑으로 이렇게 마을들이 쭉 형성되어 있죠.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요 사거리 쪽에 공공하수처리 시설입니다. 자, 요게 조금 문제가 있었죠. 어디로 이전할 것인가 했는데 요로 들어가고요. 지하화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다 녹지가 되는 셈이죠. 자, 이렇게 하천 따라 녹지가 아주 끝내주게 계획되어 있고요. 자, 또 하나 눈여겨볼 게 자족, 이 보라색 자족 이, 삼, 사, 자족 오, 육, 칠, 이 밑에까지 대단한데 이 자족 시설이 대체 뭐냐?
고용 창출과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필요한 시설이다. 그래서 도시형 공장이나 연구소, 업무시설 등이 이쪽에 들어간다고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일자리죠. 자, 일자리까지 이렇게 처음부터 딱딱 계획해 놓는다. 그래서 사람들이 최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구나. 하지만 아직까지는 어떤 정확한 일자리가 들어올지는 미지수죠. 그래서 이따가 볼 때는 이 과천 업무지구 여기까지 접근성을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노란 표시, 이런 것들이 이제 공동주택으로 예정된 자리고요. 그럼 우리의 관심사 단독주택, 단독필지는 어디, 어떤 모양일까요? 자, 여기 노랗게, 연노랗게 해가지고 박스형으로 잘린 것, 이런 것들을 단독 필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편의상 여기를 A, B, C, D로 한번 정해보죠. 위쪽으로 우면산, 왼쪽으로 관악산이 있는 아주 아늑한 지형이고요. 향은 모두 이렇게 해가지고 남동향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조망이죠. 조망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이쪽은 조금 아쉬워요. 예, 아파트가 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망권이 별로 볼 게 없다. 하지만 여기, 여기는 나쁘지 않다. 이쪽으로 어, 과천 과학관이 이렇게 쫙 펼쳐지죠. 그리고 이쪽에 예, 공원도 녹지도 바로 붙어 있고 해서 이쪽 조망은 나쁘지 않다. 괜찮다. 여기는 어, 개발이 끊긴 곳이랑 바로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쪽은 다가구나 어, 상가주택 그런 게 들어오지 않을까 살짝 예상해 보고요. 하지만 조망은, 조망도 예, 그닥 그렇게 볼 게 없고요. 반면에 이쪽 조망은 나쁘지 않습니다. 이쪽에 뭐 따로 거슬릴 게 없는데 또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하천이 붙어 있어서 굉장히 좀 가격이 높아질 것이라 예상되고요. 제가 가장 눈여겨보는 동네는 바로 A입니다. A. 이 중에서 A, B, C, D 중에서 가장 상급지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단독 필지만요. 마을도 한적하게 산 기슭에 가장 위쪽에 붙어 있고요. 어, 제가 답사했던 그 뒷골 마을과 분위기도 거의 유사하리라 예상합니다. 조금 크게 보면 알 원, 알 투는 블록형 타운하우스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요. 그 밑으로 고급 주거단지가 형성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딱 봐도 굉장히 품이 있는 그런 멋진 부촌 마을이 될 것 같죠. 이 토지 이용 계획도 이 아래쪽에 개발이 빠진 곳은 전부 다 녹으로 봐도 될 정도로 이 동네는 굉장히 녹이, 녹지가, 공원이 발달된 곳입니다. 바로 밑에 경마공원 있고 이쪽에 서울랜드 있고 이쪽에 과천과학관, 천문대 있죠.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게 뭐냐면 여기가 바로 최근에 아주대학교 병원 자리로 입지가 결정된 곳입니다. 나중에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습니다만 현재 상황에선 이쪽에 종합병원이 들어온다, 그렇게 예정되어 있죠. 제가 그때 답사할 때도 이 지역의 가장 큰 단점은 종합병원이 없다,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요. 그게 뭐냐면 인구가 워낙 적어서 그래요. 근데 시작부터 이렇게 종합병원부터 딱 정리하고 들어간다. 이건 뭐 벌써 게임 끝났죠. 이 동네는 자족시설이니 대형 인프라니 이런 거 걱정은 굳이 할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지금부터 이 동네 예전 답사 영상 보시면서 주요 입지 특징 세 가지 기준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교통, 대형 인프라, 녹지, 교대녹. 먼저 교통. 일단 마을 중심을 선정했는데 거기를 경마공원역으로 찍었습니다. 도로교통이나 대중교통 같은 경우에는 너무 훌륭해서 딱히 뭐 흠잡을 데가 없지만 딱 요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 호선 타고 강남역까지 한 번 갈아타서 이십 분 십 킬로미터 코스다. 하지만 조금 불안불안한 것도 있습니다. 단독 필지 같은 경우에는 초역세권이다 보면 여러 가지 민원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그중에 불법 주차 문제도 빠질 수 없죠. 이런 것들은 어떻게 대비할지 그것도 주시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 대형 인프라. 현재 인구수가 워낙 적어서 백화점이나 종합병원 같은 것들도 거의 없는데 아까 살펴본 대로 이천삼십이 년 막계동의 그 삼각지역에 아주대병원이 예정되어 있죠. 마을 중심에서 최대 반경 일 점 사 킬로미터, 도보 이십일 분 정도 걸리네요. 주요 업무지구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신 대로 곳곳에 자족시설들이 넘쳐납니다. 거기에 과천 업무청사까지 있죠. 하지만 아직 뭐가 들어올지 잘 모르는 상황이니까 과천 업무청사까지만 거리를 재보면 최대 반경 이 점 사 킬로미터, 도보 삼십오 분. 녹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주변이 온통 다 녹지죠. 경마공원, 과천과학관, 서울대공원 전부 다 녹, 푸릇푸릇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 과천 과천지구와 함께 조성될 새로운 공원, 아까 살펴본 그 사거리 가장 큰 부지, 이 녹지시설까지는 최대 반경 일 킬로미터, 도보 사 분이면 닿습니다. 자, 과연 여기에 뭐가 들어올까요? 저도 무척 궁금합니다. 제가 만든 교대 녹지수, 사람이 살만한 최고의 입지를 찾는 기준. 자, 이 마을은 교대녹 모두 오 점입니다. 점수표를 따로 만든 의미가 없을 정도네요. 교통 완벽하고요. 대형 인프라, 마트, 병원, 일자리까지 모두 다 충족합니다. 녹지 역시 흠잡을 데가 없고요. 자, 이 말 정리하겠습니다. 장점, 교대녹, 모두가 꿈꾸는 완벽한 입지, 뛰어난 개발 확장성. 단점, 역대급 분양가 예상, 길어지는 완공 시점. 단독 전원주택 어디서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신가요? 직접 발품 팔 시간도 정보도 부족하시다면 찍사홍의 주거독립 팔지도. 내 삶에 꼭 맞는 최종 입지 결정, 전문가의 조언이 필요하시다면 찍사홍의 일 대일 입지 컨설팅. 찍사홍의 지구답사 재밌게 잘 보셨나요? 과천 과천지구 진짜로 사람이 살만한지 앞으로도 계속 주시하면서 답사하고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진정한 독립을 기원합니다. 주거독립 만세!